자, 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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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죠. 일단 변의 길이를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데, 자, 여기랑 여기가 몇 대 몇이냐? 실제 길이가 얼마래?
일이랑
일, 사래. 근데 봐, 요 위에도 여기랑 여기의 비율을 줬어. 몇 대 몇이래?
일 대
일 대 사래. 그러니까 닮음이야. 그치? 이 두 직사각형 닮음이니까 이 비율을 안 주면 아예 못 풀어요, 지금. 그치? 성립을 안 해, 문제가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해본다면 우리는 이게 이 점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얘하고 얘하고 지금 뭐야? 어, 교점을 만든 거지? 맞습니까? 어, 자, 그러면은 제가 먼저 요 길이, 요 길이 구할 수 있지? 이거 직각삼각형이잖아. 피타고라스의 정의에 의해서 요 디 원, 비 원 길이 이거 얼마 나옵니까?
루트 십칠.
루트 십칠인가 나와. 그래요. 자, 이때 이거는 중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 어떻겠어? 같겠지. 그럼 요 하나의 길이가 얼마야? 라고 얘기하면은 이분의 루트 십칠이 나올 거야. 이게 얘랑 같습니다. 왜? 직각 이등변이라고 얘기한 것 같아. 맞지? 야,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요 길이도 구해오자 한번. 요 길이도. 여기는 얼마 나오니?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이건 이분의 루트 삼십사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. 맞나요? 뭐 그 정도. 어, 우선은 저 삼각형의 면적은 구할 수 있겠어. 우리가 넓이를 구해내는 에스 일은요, 요 두 개를 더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 두 개 더하면은 뭐 됩니까? 그냥 정사각형 되는 거 맞죠? 괜찮니? 그래서 일단 에스 일은요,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루트 십칠인 정사각형의 면적입니다. 됐죠? 아니면은 이분의 일의 밑변 높이 해서 그게 두 개다. 이리고 하나 저리고 하나 똑같이 정사각형의 면적이 돼요. 이게 에스 일이야. 에스 이를 못 구하진 않아. 근데 이제 이게 공비가 조금 어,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인데, 어, 첫 번째 일단 음, 우리가 요 길이, 요 길이만 알아내면 끝납니다. 왜? 어차피 요 큰 직사각형과 작은 직사각형의 닮은비가 일 대 케이이기 때문에 케이값만 구하면은 공비, 넓이 찾을 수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요 사 케이를 찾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? 자, 두 가지를 해드릴 거야. 두 가지를. 두 가지를 해드릴 건데, 첫 번째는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가장 너희가 꼭 찾아야 되는 도형인 게 맞아. 근데 두 번째는 그게 안 보인다면 미적분 내용을 여기다 건드려 줄 수 있어. 선생님, 당연히 미적분 문제니까 미적분이라는 내용에 있는 부분, 그 진도 범위에 있는 내용을 활용해도 되지 않느냐? 맞지? 그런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중학교 때 배웠던 도형들의 내용만 가지고 이 문제를 최대한 접근해 보시려고 하는 게 맞아요, 의도가.
자, 일단 제가, 제가 보조선 그어 드릴게. 얘들아, 여러분들이 이 길이를 찾아야 된다고 하면은 요게 그어졌을 때 이거 지금 좌우대칭 맞죠? 그치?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찾아내면은 됩니다. 이때 요만큼의 길이는 요 길이랑도 일치하겠죠. 이해돼요? 자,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려줄게. 너희한테 필요한 그림이 뭐냐면은, 자, 이 번을 찾기 위한 그림 보세요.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, 여기서 요렇게 지금 돼 있고, 그 다음에 저 빨간색 선을 요렇게 지나갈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제가 선을 여기를 파란색으로 해드릴게요. 이건 아까 전에 구했지만, 아, 구하려고 하다가 그냥 숫자 안 쓰고 그냥 말만 맞춰놓은 상태지? 요거 요렇게 그어 놓을게요. 그치? 여기 수직 표시해 놓을게요. 딱 요 정도입니다. 자, 뭘 어디에 위치해 있는 걸 내가 그려왔는지 됐지? 자, 이거 너희한테 뭘 보여드리고 싶은 거냐면 이거 이 삼각형 이거 많이 했잖아. 쌍직각. 여기 소자 공식 보여 안 보여? 보이지? 그 다음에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것도 보여 안 보여? 보여야 된다. 자, 이때 여기서 우리가 어떤 값 하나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, 설정을 왜 하냐면은 나와 있으니까. 이, 사, 이 자체로 문제 못 풀어요. 왜? 그래봤자 겨우 이거 하나 알고 있어 우리 지금. 나머지 변의 길이 알아 몰라? 이 삼각형, 연두색 삼각형 기준으로 나머지 변의 길이 일도 모릅니다. 그치? 그때 우리는 요 각도에 대한 설정을 해줄 수 있다고. 자, 요 각도 알파 해보자. 알파. 그럼 여기가 알파면 어디도 알파야? 여기도 알파야. 됐어요? 자, 이때 우리는 이 알파에 대한 요 기, 잘 보세요. 선생님이 그려줄게. 어, 선을 제가 마저 그리면은 이게 지금 요렇게 돼서, 자, 뭐 그림 잘 봐요. 요렇게 돼서 이겁니다. 뭘 어디를 내가 선으로 이어 그렸는지 보이니? 자, 여러분들 요 연두색 얼마야? 루트 십칠이고 요 하얀색 얼마야? 일이지? 자, 이 파란색 길이 얼마야?
사,
어, 피타고라스 정리 써도 우리가 사하고 일하고 해서 십칠 나왔던 거 맞잖아? 딱 요 삼각형. 그러면은 알파의 각도를 갖고 있는 이 직각삼각형과 요 작은 직각삼각형과 요 작은 직각삼각형과 또 요 작은 직각삼각형 전부 다 닮음입니다. 됐니? 그럼 너희 찾을 수 있어. 뭐를? 자, 얘들아, 여기가 이분의 루트 십칠이야. 자, 여기랑 대응되는 거는 큰 삼각형이 어딥니까?
음, 큰 삼각형에. 자, 뭐 보기에 나름인 건데 우리가 지금 사실 어디 길이를 찾아야 되냐면 요 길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거거든요. 맞죠? 그러니까 삼각형을 다시 정돈하면은 나 이 삼각형이 필요해. 이 삼각형에서 뭐 하려고 해? 요 길이 찾으려고 해. 요 길이, 요 길이. 요 길이 찾으려고 해. 자, 그럼 다시 한번 요 길이는 큰 삼각형에서의 빗변이랑 대응되는 변인 거 맞죠? 그 다음에 요 길이는 큰 삼각형의 요 길이랑 대응되는 변인 거 맞죠? 요거 이용해서 요 길이를 찾아낼 수 있다고. 됐니? 자, 그러면은 길이 설정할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하자. 됐죠? 그럼 작은 삼각형 살짝 뉘어놓을게, 여기다가. 자, 요 삼각형은 주황색 요렇게 표시하고, 그 다음에 파랑색 요렇게 표시가 되고, 빨강색 요렇게 표시가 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때 요 길이가 지금 현재 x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루트 십칠입니다. 맞나? 그럼 다 됐네. 몇 대 몇이야?
일 대 이.
일 대 이분의 일, 이 대 일인 거지? 그럼 이거 길이 절반인 거야. 따라서 x 얼마?
이분의 일.
어, x 이분의 일인 거야. 어, 그럼 얘들아, 요만큼이 이분의 일이면 여기도 얼마야?
이분의 일.
여기도 이분의 일이야. 그럼 나는 요 빨간색 밑줄 친 거 길이 얼마인 거야?
삼.
삼인 거야, 삼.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빨간색 밑줄 친 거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서 요거 삼 나오시면 되는 거야. 저 길이가 삼인 거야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이제 이 번 닮은 비 쓰면은 몇 대면 사 대, 자, 요 실제 길이 요 길이가 삼 나온 겁니다, 지금. 그죠? 삼. 일 대 얼마? 사분의 삼. 자, 넓이의 비는 제곱의 비니까 일 대 얼마? 십육분의 구. 이게 공비가 됩니다. 다음 그림 넘어갈 때마다 개수가 늘어나지 않잖아? 이거 공비예요, 공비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분의 어, 요거 A 계산해서 넣으시면 됩니다. 됐지? 자, 요게 첫 번째 방법이야. 요게 첫 번째 방법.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굳이 두 번째 방법이라고 하고 싶은 부분을 소개한다면은 이게 미적분 내용을 담고 있는 건데 편하게 한번 듣고 필요한 거는 필기하시면 돼. 자, 여기다 이어서 설명해 줄게. 어, 어쨌든 목적은, 목적은 우리가 어디를 구하는 게 목적이야, 얘들아? 요 길이를 구하기만 하면, 그러니까 다시 요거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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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잘랐을 때, 자, 두 번째 풀이는 여기다 이어서 할게. 이렇게 잘랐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해서 몇 배 하면 돼?
어쨌든 두 배 하면 되는 거 맞죠? 당연한 거지. 문제 없지? 자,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이거 어때? 자, 그냥 보기만 해. 이렇게 연결해가지고요. 요 삼각형에서 요 밑변에 해당되는 요 길이를 찾으면은 이게 내가 구해야 되는 길이의 절반. 실제 전체가 삼이었으니까 아마 이분의 삼이겠지? 그게 나오도록 만들어주면 돼. 자, 그림 다시 한번 띄워줄게. 다 필기 되신 걸로 생각하고 어디를 본 거냐면은 요렇게 됐죠? 그리고 여기에 요렇게 돼 있는 거야. 여기가 지금 이분의 루트 십칠이었지. 여기 사십오 도. 어딘지 알겠니 얘들아? 요거 사십오 도. 여기, 여기 얼만데? 여기가 알파입니다. 어, 왜 알파야? 아까 여기 알파였잖아. 맞아 안 맞아? 여기 알파였지. 그럼 얘들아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뭐야? 여기도 알파고 여기도 뭐야? 여기도 알파고. 됐어요? 여기도 뭐야? 여기도 알파인 거야. 왜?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잖아. 맞아요? 그럼 여기 알파 됐어? 뭐 하겠다는 소리야? 여기가 이분의 루트 십칠이지? 요 길이 이번에 y라고 할게. 그럼 나는 y를 구하고 싶어. Y는 얼마? 이분의 루트 십칠 곱하기 코사인 얼마야? 사십오 도 플러스 알파 구하면 되는 거야. 덧셈정리 쓰면 되는 거야. 자, 공식 오랜만에 점검하자. 자, 코사인 사십오 도 플러스 알파야. 읊어보자. 요것만. 얘는 누구야? 코사인 사십오 도. 그 다음
사인 알
코사인 사인이요. 코사인 알파 더하기 빼기 빼기 사인 얼마?
빼기.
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. 사십오 도 쓸게요. 그 다음에 사인 얼마? 알파. 자, 그럼 여기 코사인 알파랑 사인 알파는 이미 이 삼각형에서 다 구해올 수 있는 값이지? 그럼 가져다 집어넣어. 그럼 산수하시면은 이거 계산되는 거야. 됐어요? 자, 그러니까 이 방법까지 소개했다는 얘기는 만약에 지금 너희가 여기서 첫 번째 설명했던 그 그림이 도저히 나는 지금 안 떠오른다. 이렇게라도 풀 수 있어야 돼. 됐지? 자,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고 멈출게요, 저는.